창원시의 남부내륙 고속철도 노선 변경 제안에 불거진 논란. 경남도가 중재에 나서면서 우선 조기 착공에 대한 공감대는 형성했습니다.
하지만 지역의 반발은 여전히 거셉니다. 한자리에 모인 각 지자체장들은 이번 사태 자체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보도에 양진오 기자입니다.
경남도의 중재로 우선 남부내륙 고속철도 조기 착공에 행정력을 집중하기로 한 진주시와 창원시. 과열된 갈등이 자칫 사업에 지장을 줄 수도 있다는 경남도의 우려에 우선 공감대를 형성한 겁니다.
본 사업이 국책사업의 중요성을 인식을 좀 하셔가지고 앞으로는 경남도의 발전에 한마음으로 좀 모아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는 과열된 그런 의견 개진이라든지 다양한 건의사항은 좀 자제를 해주시고 본사업의 조기 착공의 행정 절차에 좀 매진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는.
하지만 서부경남 지자체장들은 여전히 분이 풀리지 않은 모습입니다. 경남도 중재 다음 날 열린 서부경남 KTX 조기 착공 시군협의회에서 서부경남 지역 지자체장들은 창원시에 날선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굉장히 우리 서부 경남 주민들의 염원과 열망을 깨트리는 격이 되고 우리 당초에 서부 경남 KTX 사업을 인정한 국가의 취지 자체가 국토 균형 발전에 있었습니다.
특히 국토균형 발전이 이번 사업의 근본적인 목표임을 다시 한번 분명히 하며 효율성을 내세운 창원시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까지 면제한 길입니다. 그러니까 다시는 언급할 필요가 없는 그와 같은 일들을 새로이, 그것도 다른 곳이 아닌 같은 경남 지역에서 문제를 일으켜서.
노선도 확정되어 있었어요. 공감도 돼 있었고. 그래서 느닷없이 뭘 끼어들어 가지고 저는 뭐 그 결과가 달라진다 그렇게는 조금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경남도의 분명한 입장 표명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서부 경남권 발전을 목표로 한 도지사 1호 공약을 다시 환기시켜 달라는 겁니다. 특히 창원시가 추진 중인 광역교통망 사업과 남부내륙고속철도의 연관성을 확실히 끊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이와 같은 지역의 갈등은 이 도지사가 명백한 견해 표명을 해야 되죠. 확실한 도지사 입장이 필요하다. 이웃 시군의 의회도 공동 결의문이나 이런 걸 내서 정부에 제출을 해서 우리 행정뿐이 아니고 의결기관도 동참한다고 하는 걸 명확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다.
회의가 끝나고 창원시 역시 즉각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상생 합의 불과 하루 뒤 주변 시군과 함께 또다시 갈등을 유발했다는 것. 동시에 자신들의 제안이 경남도 전체를 놓고 봤을 때 더욱 효율적인 노선안임을 한 번 더 강조했습니다. 창원시의 노선 변경 제안에 일제히 반발하고 있는 서부경남 지역 지자체. 조기 착공을 앞두고 더 이상 갈등이 표면화하지 않도록 국토 균형 발전이라는 당초 취지를 명확히 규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SCS 양진호입니다.